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님이 요청해 주셨던 기아 EV4 차량의 콘셉트카와 실차를 비교해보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우선 전면부만 비교를 해볼 거고요. 얼마나 비슷할지 지금 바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콘셉트카에서 먼저 보여지는 거는 바로 세로형 헤드라이트와 주간 주행등인데요. 뭔가 약간 기계적이면서 독특한 디자인을 하고 있죠. 자, 이제 실제 차량과 비교를 해보자면 콘셉트카에 있는 헤드라이트를 떼다가 붙였다고 해도 될 정도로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간주행등의 양 끝에 들어가 있는 포인트가 정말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범퍼 상단 쪽을 보시게 되면 날카롭게 각을 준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 모습조차도 콘셉트카와 정말 유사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나마 다른 점을 찾으라 그런다면 범퍼 하단부의 그릴이 좀 다릅니다. 콘셉트카에서는 굳이 열을 식힌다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막혀있는 모습이고, 실차에서는 기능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죠. 그 외에 콘셉트카 범퍼 하단에 있던 디자인 포인트는 그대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이브이쓰리 차량도 콘셉트카와 정말 유사했는데 이브이포 차량도 테스트카를 보니까 콘셉트카와 정말 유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범퍼의 디자인 그리고 헤드라이트의 모습을 보니까 콘셉트카를 그대로 가져다가 출시한다고 해도 될 정도로 정말 비슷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브이포 차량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정말 요즘에는 기아차가 디자인 폼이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